손범수 씨가 먼저 나옵니다. 예. 자, 나오세요.
범수야, 몇 글자인지 이거부터 얘기해.
그래요.
예.
몇 글자인지.
예.
좋아요. 예, 자, 갑니다.
전 설명 들었습니다.
자, 준비 시작! 시작!
두 글자. 우리 사이.
우정.
오, 맞았어요. 바로. 와, 말하면 안 돼요. 자, 소리도 내면 안 됩니다.
노래.
노래방.
노래방 웬일이야?
노래방.
노래방 웬일이야? 와.
세 글자.
설명해 줘. 예.
박명수 씨가 한 거. 박명수 씨가 한 거.
쌍꺼풀.
맞아요. 와.
이게 친구끼리 마음이 통하나 봐요. 그러니까.
세 글자. 우리 요즘에 아내들이 겪고 있는
갱년기.
야, 대박. 와, 오늘 신기록 세우겠어. 예, 말씀하시면 안 돼요. 말씀하시면.
뭐야, 야구, 야구.
뭐야?
뭐야, 야구, 야구.
뭐야? 산타, 산타!
뭐야, 뭐야.
산타, 산타!
선물, 선물.
선물 맞으세요. 와.
뭘 생각보다.
와.
세 글자. 권 원장님이 성형외과에서 주로 하는 거, 주름 피는 거, 주름 피는 거.
쌍꺼풀. 보톡스.
보톡스.
티켓.
몇 글자예요?
뭐야, 이게.
이거 힘들어요, 힘들어.
말하면 안 돼, 말하면 안 돼. 두 글자.
자, 말씀하시면 안 돼요.
티켓.
이름? 아, 이거 어렵다. 여기서 막혔어, 이제. 여기서 막혔어, 이제.
표, 안 표?
끝.
명함, 명함, 명함.
명함 맞았어요. 와. 자, 야, 이제 1분이에요, 이제 1분.
자, 여덟 글자, 여덟 글자인데요.
말씀하셔도 돼요.
여덟 글자, 여덟 글자인데요.
여덟.
이거 어렵다. 패스, 패스.
배, 뭐야.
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다. 가는 게 있어야 오는 게 있다.
말해도 돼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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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자, 힘들면 통과해도 됩니다.
통과!
통과!
오케이.
자, 말씀하시면 안 돼요.
징글벨, 징글벨.
무당, 무당.
또 어려워. 아, 또 어려워요. 큰일 났다.
탬버린.
템버린 맞췄어요. 와.
아, 대박.
자, 세 글자. 우리 셋을 뭐라 그래? 우리 셋을.
절친, 절친.
삼형제. 삼총사.
삼총사 맞췄어요.
삼총사.
자, 말씀하시면 안 돼요. 통과.
통과 없어, 이제. 통과 없어.
자, 3초.
아이, 뭐야.
상의.
세 글자.
스웨터.
시간 스웨터까지.
상의.
세 글자.
스웨터.
시간 스웨터까지. 와. 대박, 대박.
그 통한 게
텔레파시로 한 것 같은데요?
예, 예. 한국인 팀. 10개 맞췄습니다. 10개. 10개 맞췄습니다. 10개. 잘했습니다.